네, 반갑습니다. 주미다 종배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 오늘 목요일장입니다. 설날 연휴 내일 금요일장 하고 나면은 끝이 나죠. 예, 오늘 금-, 목요일장인데 분위기는 좋지 않았어요. 어제 시장 분위기가 괜찮았는데 오늘 다시 조정 들어오면서 매동도 좋지 않게 끝났고 지수도 일 퍼센트 이상씩 코스피 코스닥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전체적으로 시장을 조금 살펴보면 연초부터 일월 초부터 조금 달려왔던 시장, 그리고 주도 섹터로 조금 시장 수급을 이끌었던 종목들에서 조금 차익 실현이 나오는 듯한 모습이 보였고요. 이거는 아무래도 오늘 일본 금리 발표, 일본의 금리 인상, 어, 금리 발표가 있기 때문에, 금리 발표를 할게요. 발표가 있기 때문에 이게 조금 시장에 영향을 줄 수도 있었고, 그리고 아무래도 설 연휴가 일주일 동안 길기 때문에 또 일주일이라는 기간 동안 어떤 불확실성이 나올지 모르죠. 아무래도 트럼프 같은 경우도 이제 임기 초, 초반이기 때문에 또 우리가 휴장일인 일주일 동안 어떤 일이 발생할지 모르기 때문에 이제 그동안 조금 수급을 이끌었던 종목들이나 섹터들에서 차익 실현이 나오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오늘 뭐 보면은 시장이 이렇게 조금 어, 약하고 최근에 강했던 종목들에서 조정이 나오다 보니까 시장 자체가 약할 수밖에 없었는데, 오늘 뭐 김문수 관련주 같은 이제 정치 테마주들이 좀 크게 상승을 했습니다. 원풍물산, 평화홀딩스, 대형포장, 사조씨푸드, 평화산업 이런 종목들 다 벨로프까지 다 김문수 관련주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때 계엄령 사태 이후로 당분간은 정치 테마주가 아, 조금 유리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때 설명을 드리, 드릴 때 정치 테마주에서 가장 좋아하는 거는 새로운 인물이다. 세력들이 좋아하는 건 새로운 인물, 새로운 인물로 엮어가지고 어, 새로운 인물을 띄우면서 또 새로운 종목들에서 바닥 구간에서 이제 소형주도 슈팅 만드는 게 수월하기 때문에 새로운 인물을 찾아보셔라 라고 말씀드렸는데, 김문수 이분이 이제 또 대권, 대선 후보, 유력 대권 후보로 언론에서 많이 얘기를 하죠. 뭐 지지율이나 이런 거 발표를 하면서. 그래서 이제 크게 관련된 종목들이 상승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시장이 나쁘기 때문에 최근에 주도 섹터가 조정이 들어가는 틈에, 시장 나쁜 틈에 이렇게 조금 정치 테마주들이 강세를 보였고요. 상한가 종목들 외로 뭐 체리브로, 한솔홈데코, 사조오양 이런 종목들 다 김문수 관련주죠. 그리고 이제 개별주들 이렇게 상승을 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일 또 금요일장이고 설 연휴 하루 전이기 때문에 시장이 좋을 거라고는 예상이 안 됩니다. 왜냐하면 또 긴 연휴 사이에 불확실성을 피하기 위한 또 매도 물량이 나올 수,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안 드리고, 그래서 일단은 오늘 제가 영상으로 추천드릴 종목들은 좀 개별주로 뽑아와 봤고요. 개별주로 뽑아왔고 그 중에 이제 김문수 관련된 종목, 또 강화할 수 있는 종목을 좀 뽑아왔습니다. 일단은 그 어제 제가 종가 추천주로 들어갔던 삼현, 삼현 오늘 수익 실현이 다 되셨을 겁니다. 종가 베팅 들어가셨든 시초 오전을 사셨든 장중에 오후장에 이제 최고점을 찍었기 때문에 십 퍼센트 수익 구간이 나왔고요. 관리반인 종배반에서도 분할로 난 오전, 오후 나눠가지고 고점 매도를 마무리한 종목인데 차트는 살아있습니다. 음, 차트는 살아있는 구간이고 오늘 전고점 넘어서면서 시장이 조금 안 받쳐주다 보니까 윗꼬리 길게 달긴 했지만 요거 한 번 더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만 삼천 원까지 차트 형태 자체는 열려있기 때문에 사면은 계속해서 조금 지켜보시고요. 그리고 김문수 관련된 종목들이 굉장히 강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앞전에 이제 정치 테마주로 이재명 관련주, 한동훈 관련주 이런 종목들은 너무 시세를 많이 냈고 아무래도 그런 사람들에 대한 조금 수-, 손을 많이 탄 종목들이기 때문에 새로운 인물이 강하죠. 그래서 어, 두 번째 종목 원익큐브입니다. 요거 제가 오늘 방송에서 좋아요 눌러주시면 맞춰주시면 원래 관리반 종목으로 나갔던 종목인데 호가창이 얇아가지고 관리반 종목으로 나갔던 종목인데 좋아요 맞춰주시면은 같이 드리겠다 해가지고 드렸죠. 그래서 원익큐브도 이제 김-, 김문수 관련주로 편입된 게 아마 뭐 이때 윗꼬리도 달고 뭐 이런, 이런 형태가 보이는 걸로 보면은 앞전에 얘기가 있었지만은 지금 이제 본격적으로 조금 김문수 관련주로 시세를 낸 거는 오늘, 그리고 시세 초입이기 때문에 김문수 테마로는 시세 초입이기 때문에 기대를 해봐도 좋을 종목이 원익큐브입니다. 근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종목 자체가 워낙에나, 어, 윗꼬리를 다는 형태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적절하게 대응 잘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김문수 관련주인 원익큐브까지 조금 챙겨보시고요. 그리고 세 번째 종목은 위메이드입니다. 위메이드, 위메이드. 위메이드 같은 경우는 게임주죠. 다들 아시다시피 게임주. 그리고 이저, 이 회사 같은 경우가 이제, 어, 신작 게임 발표. 제가 게임주 같은 경우는 신작 일정만 조금 미리 캐치가 되고 있다면 차트 자리만 괜찮다고 하면은 오히려 일정주, 일정이 있는 일정주기 때문에 매매하기가 편하다. 어, 매매가 편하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신작 자체가 조금 이 회사 자체에서 조금 공들여 가지고, 어, 조금 만들었던 게임이기 때문에 보니까는 이월달 아니면 삼월달 공개 예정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한 달 남짓, 길어봤자 두 달 남짓한 기간 동안 어, 바닥 구간에서 기대감 타고 신작에 대한 기대감 타고 충분히 우상향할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위메이드까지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반도체 종목 관련돼서 조금 영상 추천드리려고 했었는데 요거는 제가 조금 살펴보고 요거는 관리방에서 하겠습니다. 가장 네, 아무튼 어, 고생하셨고요. 내일 하루 금요일만 조금 마무리가 된다고 하면은 일주일 동안 편하게 조금 쉴 수 있겠죠. 그래서 어, 월 초부터 설 연휴 전까지의 주가 그렇게 나쁘지 않았죠. 오히려 글로벌 증시에 대비를 했을 때 우리나라 증시가 어, 손가락 안에 드는 상승률을 보여왔기 때문에 이 정도로 솔직히 상승해가지고 작년장에 죽순 거에 비해서는 위로가 안 되지만은 설 연휴 끝나고 또 기대감을 품으면서 마무리가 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내일장도 좀 훈훈하게 끝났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내일 오전 라이브 꼭 참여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상 주미다 종배였습니다. 감사합니다.